내 마음 모두 주어 사랑할 사람.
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 임희숙TV 임희숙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laughs> 제가 이제 시카고 공연 갔다가 제가 이제 우리 사촌 언니 부부하고 밴드하고 함께 서울서 시카고 간 만큼 13시간을 이제 차를 타고 갑니다. 어딜 가냐면요. 항상 제가 이제 또 캐나다 가면은 캐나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몇 번 봤는데 내 생각에 지나간 40, 50년 동안 뉴욕 쪽 나이아가라 폭포를 본 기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자고 그랬을 때 제가 오케이 했는데 그 가는 길이 비행기 탄 만큼 차를 타고 가는 거리에 일리노이주, 인디애나주, 오하이오주, 뉴욕주 이렇게 갑니다. 예, 그걸 건너서 뉴욕에 도착을 해서 하얏트 호텔에 3박 4일 묵으면서 아주 행복했는데요. 가는 길에 클리블랜드라는 곳에 들려서 그 락큰롤 전당이 있거든요. 지미 핸드릭스하고 뭐 사진도 찍고 거기서 재밌게 놀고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놀라웠던 것은 이제 전 세계 관광객이라든가 전 미 지역의 이 동아리들이 옵니다. 그 밴드라든가 가수가 되고 싶거나 연주자가 되고, 그럼 거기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 아주 자유롭더라고요. 그리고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이야기만 듣던 클리블랜드 락큰롤 전당에 갔던 게 아주 좋았고요. 여러분, 여긴 클리블랜드 락큰롤 전당입니다. 여기가 뮤지엄입니다. 지금 이제 나이아가라 뉴욕 가는 길에 여러분들 임희숙 TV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유명한 이곳을 들린 거예요. 이제 안으로도 들어갈 거거든요. 유명한, 네. 한국 나이블록 유명한 곳입니다. 네. 락큰롤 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악 장르 중에서 락큰롤 좋아하는 사람들은 엘비스 프레슬리 뭐 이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전당입니다. 네, 와, 대단한 뮤지엄입니다. 엄청납니다. 저도 처음 방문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흑인들이 많이 살아서 저도 이렇게 컬러풀하게 오늘 어때요? 재밌으세요? 즐거운 인생 임희숙과 함께 즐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팔로우 해주세요. 네.
저도 드디어 이제 보는구나.
모두 주어 사랑할 사람 없는데 웬일로 그리워서 가슴 속 깊이 설레 찾아준 사랑 없는데
네?
외로운 달래며 또다시 허무하여
모르겠어요. 한번 올만 하는데?
이런 거 사고 싶어.
참을 수 없이 괴로워
내가 아니요, 이런 거 사고 싶어.
기다려진 내 마음.
아는 사람 얘기를 해 이런 거 다. 근데 얘기해도 모를 것 같아. 네, 남자 미국에서 기념할 만한, 네, 전 세계인이 아니고 미국에서 태어난 미국 태생 오리지널 락앤롤 그 가수, 소울 뭐 이런 장르의 노래를 했던 분들의 그 아름다운 기념관입니다. 네, 정말. 네. 저도 모르는 분도 있어 보니까. <laughs> 여기가 가까이 오세요. 내가 티나 터너. 티나 터너입니다. 티나 터너가 입었던 옷과 티나 터너의 그 모든 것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좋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티나 터너가 다리가 예뻐서 항상 미니 입었잖아. 그리고 머리는 또 이렇게 알죠? 네. 좋습니다. 아, 행복하다.
<laughs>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요렇게 골랐어요. 네, 요건 제 거. 네, 요건 제 거고. 요거는 먼저 간 우리 나 유튜브 파트너 정호경 대표 서울에 무사히 다 도착했습니다. 그분들은. 네. 내가 이제 남아서 여행을 하고 있는 거죠. 서울 일정이 바빠서. 요거는 천사 같은 아내분은 임영순 후배에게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요게 이렇게 조그만 게 더 귀여워.
음,
요거 봐. 기타도 요렇게, 이렇게. 음표도 있고. 요게 더 만들기가 힘들었을 것 같아.
그러네요.
요게 제 겁니다. <laughs> 네.
그 어디에 있을까? 내 사랑이 있을까? 내 마음 모두 주어 사랑할 사람 없는데 웬일로 그리워서 가슴 속 깊이.
<laughs> 여러분, 라이브 밴드가 있습니다. 진짜 라이브 밴드를 하고 있으니까 락앤롤에 이제 듣게 될 시간이죠. 다 같이 감상합시다.
Oh my god, 야, 이거 다 지금 뭐가 붙은 거니?
그리고 언니 이거야, 이거. 사랑 없는
진짜?
외로운 마음 달래며 또다시 허무하여 참을 수 없이 괴로워.